포션 관련으로 어, 영상을 좀 빨리 올리고 싶었는데 이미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죠, 맞죠? 오늘 좀 실험을 해볼 거거든요. 가드 사냥을 했을 때 엘릭서의 가치가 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얼마나 좀 적자를 메꿀 수 있는지, 그거랑 어, 장어구이랑 하포로 컨트롤을 하는 건 어떤가, 그렇게도 여쭤봐 주셔가지고 그것도 한번 실험을 해보는 걸로. 어? 나 인기도 없는데. 그냥 뭐 어차피 파티 못 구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 빠르게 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어, 돈 벌겠다고 했던 <laughs> 제가 굳이 리프레로 온 이유가, 그러니까 중간에 많이 헤맸거든요. 멜러디도 잡다가 군영에도 갔다가 저 어디죠? 구공사도 갔다가 하프도 잡으러 갔었거든요. 근데 내키지 않는 거예요, 하프도. 불캔에서 좀 살고 싶긴 한데 어떻게 하면 그 적자를 좀 메꿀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었어요. 적자가 좀 심하죠. 포션 적자는 칠십팔만 메소인데 그러면은 사냥 메소로 이득을 버는 수준 자체는 좌일 기준으로 불캔 이 불꽃을 천 개 이상은 모으더라고요. 여기 불령도 마찬가지로 좌일 가든 우일 가든 어쨌든 천 개 이상은 모으더라고요. 그리고 어, 사냥 메소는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많아지긴 하겠죠. 그래서 어, 어제 사냥했었을 때는 사냥 메소가 한 시간에 삼십만 메소였어요. 그러니까 최소 이십으로 잡아도 이십에서 삼십만 메소 정도 사냥 메소 들어오고, 불꽃을 천 개, 천 개 모았을 때 이걸 팔았다고 가정하면 십이 점 팔만 메소. 그래서 보통 삼, 사십만 메소 정도는 회수가 되죠. 그래서 보통 이제 적자가 사십만 메소 정도 나간다, 노가다 했을 때. 그러면 잡장비를 하나 먹으면은 어, 얼추 좀 괜찮은 수준이죠. 그린로버 하나만 먹어도 어, 옵션 떼고 팔았을 때 오십만 메소니까 이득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계속 이득이 나진 않죠. 대신에 적자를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다른 분들이 하는 방법도 좀 찾아보니까 장어구이 하포컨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보면은 제 박딜이 천백에서 천이백 가까이 들어가는데 이걸 채워주는 포션이 없잖아요. 있긴 한데 천하장사라는 포션이 있긴 한데 그게 수급이 원활치가 않으니까 어, 컨트롤 없이는 노가드로 해가지고 어, 포션을 먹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장어구이 하포컨도 오늘 좀 실험을 해보긴 할 거예요. 노가드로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엘릭서, 이게 엘릭서라서 가능하긴 하거든요. 엘릭서라서 가드 사냥을 해도 어느 정도 효율이 더 많이 나와요, 노가드보다. 엘릭서를 보면은 체력이랑 마나를 오십 퍼센트 채워주고 일만을 초과할 경우에 오천이 최대로 회복된다. 그래서 노가드 시에는 엘릭서를 사용하면은 이거는 단순히 그냥 오천짜리 마나 포션인 거죠. 왜냐하면 한 번 맞으면 무조건 만피로 채우는 게 체력 포션이니까 엘릭서 효과를 절대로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노가드 사냥했을 때 엘릭서가, 어, 마나 백 당의 메소 가치가 백사십 원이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체력 포션은 백 당 백 원이고 마나 포션은 백 당 이백 원이다. 우리가 옛날에 그렇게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엘릭서는 지금 칠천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칠천 원보다 안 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 더 그 메소 가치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아, 약간 칠천 원 기준으로는 백사십 원 정도가 된다. 노가드를 했을 때는. 근데 엘릭서로 가드를 켰을 때 얻는 체력의 이점과 매-, 마나의 메소 가치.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는 지금 천육백이죠, 체력이. 그러면은 가드 사냥을 하면은 엘릭서에서 아예 그냥 이득을 보지 못하는 체력 팔백까지도, 어, 얻어갈 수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마나 오천짜리 포션이다. 그러면은 엘릭서의 체력 보너스랑 일단은 가드, 가드 사냥을 했을 때 팔백 정도의 체력의 이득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엘릭서 사용 시 가드를 쓰면은 적자의 체감이 되냐? 어, 실제로 체감이 많이 돼요. 노가드로 했을 때 천육백 라면 사백 개, 엘릭서 스무 개 쓰면은 칠십팔만 메소라고 했죠. 근데 가드를 함, 가드를 하면은 제가 하포를 써봤는데 하포 영 개에 엘릭서 팔십 개를 쓰더라고요. 그러면은 엘릭서 칠천 원으로 계산하면 오십육만 메소죠. 그러면은, 어, 시간당 이십, 이십이만 메소 정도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포션 적자로, 어, 이십만 정도가 절약이 됩니다. 이십만 메소면 굉장히 큰 거죠. 이 가드를 쓸 건데 체력 포션은 뭘로 써야 되냐. 제대로 효과를 보려면은 팔백 정도의 여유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최대 체력 천육백에서 팔백 정도 엘릭서로 채워주는 거 빼고, 어, 가드를 켰을 때 이십 퍼센트가 박딜이 들어오니까 한 이백사십 정도? 그래서 오백 정도를 체력 포션으로 쓰면 돼요. 오백 라면이나 하포를 쓰면 된다. 박딜 백이십 기준으로 체력을 이십 퍼센트의 포션이 발동하게 해야 죽지도 않고, 이십 퍼센트 미만의 포션 발동 체력이 남아있으면은 한 대 맞았을 때, 어, 체력 포션으로 채워주고 그 다음에 엘릭서로 팔백 정도를 채워주죠. 그러면은 하포를 쓸 건가 오백 라면을 쓸 건가, 여기에서, 어, 저는 일단 일본에 안 가도 <laughs> 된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오백칠십 개였거든요. 오백칠십 개였는데 가드로 사냥을 뭐 한 네 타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히려 개수가 늘었어요. 그래서 하포는 쓰지도 않아요. 쓰기는 쓰는데 이 퍼센트만큼의 높은 드랍률 때문에, 어, 엘릭서로 채워주는 체력이랑 하포가 빠지더라도 결국에 다시 하포가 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적자 폭이 이십 퍼센트, 아, 이십만 메소 정도 더, 더 줄어들고, 그러니까 이득을 볼 수 있고, 심지어 계산한 거에서는 마일이랑 파일은 수치로 치지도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까지 계산하면은 적자가 훨씬 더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적자가 한 이십만 메소, 삼십만 메소면은 우리 완완에서 신비 내고 하듯이 오랫동안 사냥하면서 우리가 블루마린을 먹거나 니스록을 먹거나 아니면 상급 장비를 먹었을 때, 아니면 뭐 장공을 먹었을 때 오히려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죠. 이까지 생각을 하면은 돈을 벌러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앞으로 리플에서 계속 좀 불캔을 잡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게 아마 지금 핵심이 아닐까 싶어요. 엘릭서에서 올라가는 팔백 정도의 체력은, 팔백이라는 그 체력 포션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설정 잘못하면은 그냥 죽어버리니까 조심하는 걸로. 아, 한 시간, 한 시간 만에 사냥을 하는구만. 좌 일, 우 일. 우, 좌 일이 좋은 것 같아요. 우 일에 있는 두더지가 가, 간간히 좀 거슬리거든요. 한, 한 타임 할 때마다 한, 많이 맞으면 열 대? 근데 적게 맞으면 한 자리 수로 맞고. 오, 득템. 아, 이런, 이런 타임은 좋네요. 한 타임에 지금 득-, 득템이 뭐 없지만 두 개 했죠. 근데 저게 비싸지가 않아서. <laughs> 아니, 모자랑 귀걸이는 별로 안 비싸서 좀 맛이 없긴 하네요. 열두 개 쓴 거죠. 진짜 근데 적게 쓴 것 같아요. 와가지고 진짜 적게 썼다. 마이너스 사십사 점 팔 맞죠? 약간 마이너스 사십사 점 팔. 진짜 적게 썼는데? 아, 이 파티 통나무가 근데 아까도 옆에 분이 아마 레벨이 그렇게 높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제가 불꽃 개수를 많이 못 모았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불꽃 개수가 천 개가 안 된다 그러면은 얼추 실험이 결과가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유서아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위에 있는 펭구입니다. 어, 펭구님. 아, 프리스트 분들이 볼 게 없긴 한데, 아, 예, 감사합니다. 가넷이 한 개당 사천 원에 팔리죠. 여기서 가넷이 자주 나오니까 요것도 백 개 모으면 사십만 메소라서 은근히 많이 쏠쏠한 것 같아요. 어크도 쏠쏠하고, 맞아요, 맞아요. 어크 하나에 열 개씩 팔아야 돼서 좀 별로긴 한데 그래도 개당 삼만 팔천 원이라는 사실. 존나 비싼 것 같아요 진짜. 나도 막 팔십 개 가지고 있는데 사실상 저게 삼백만 원이었던 거지. <laughs> 보면은 순매소가, 아니 순매소 생각보다 많아요. 삼십육만 메소예요. 아까보다 더 잘 먹었어요. 포션 값이 줄었어요. 하포는 개수 안 잴게요. 이거 오십세 개 쓴 거죠. 이거 봐봐. 엘릭서 오십세 개밖에 안 쓴 거예요, 사실상. 마이너스 사십사 점 팔만 메소, 삼십칠 점 일만 메소, 노가드, 가드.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상생자님 혹시 보고 계시면은 요렇게 하시면 돼요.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아, 근데 장어 컨이면은 내가 죽을 수도 있긴 한데 좌이랑 좌삼 가고 싶은데, 아씨, 아, 잠시만. 못 재겠다 이거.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팽무님 죄송해요. 굴뚝, 뚝불님 죄송합니다. 전장, 전장 비교하면, 어, 전장 비교하면은 십 퍼센트 정도 경험치가 빠져요. 여기가 고점, 제 기준 고점이 한 삼백팔십이면 전장에서는 사백이십도 먹어봤어요. 저런, 몰랐다. 삼백오십만. 아, 아까, 아, 일칠오. 와, 엘릭서는 딱 열두 개네, 그냥. <laughs> 자꾸 까먹어. 여러분들은 집들 들어가다 보면은 퀘스트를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아마 리프레 퀘스트에서 할 만한 게 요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팜의 부탁을 깨시면은 신발 주문서를 랜덤으로 준대요. 재료는 행키의 펜플룻 오십 개. 이거는 여기, 여기랑 여기 가시면은 행키 잡을 수 있고 높은 확률로 뜨더라고요. 오십 개만 모으면 돼요. 박딜이 한 팔백 정도 들어오고 가드는 필요가 없긴 한데 이 친구들이 깼을 때 마공을 하면은 죽을 수는 있어요. 근데 썬콜은 그래도 얼려서 잡을 수 있으니까 얼려 놓은 것들은 바로바로 잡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오십 개 모으기는 쉬우니까 직접 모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걸 모아서 기타템 팔이를 하겠다고 생각하면은 돈이 많이 안 돼요. 시간당 그래도 백은 나오긴 하는데 이게 시간당 사백 개 이상은 모이거든요. 근데 그만큼 뭐 더 볼 게 없어요, 득템으로. 그래서 돈벌이 하는 거는 좀 비추고, 어쨌든 오십 개 모아서 이 친구한테 주면은 신발 주문서를 줍니다. 오, 신점 받았네요. 좋은데요? 신이속 아니면 신점을 주거든요. 어, 여기서 돈 버는 거야? 어, 육십 퍼센트. 좋댔구만.
신점 육십 퍼센트는 그래도 한 육십만 원 하죠. 아, 육십만 원이면은 뭐 할만하지.